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당뇨인들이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식품들이 바로 돼지감자, 여주, 그리고 인삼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인데요. 어떤 식품이 나의 체질에 맞는지 정말 궁금하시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돼지감자, 여주, 그리고 인삼 이렇게 세 가지 식품의 특징을 알아보고요. 이 세 가지 식품이 어떤 사상체질과 어울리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체질이 무엇인지 감별할 수 있는 사상체질 설문조사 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여주는 소양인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여주에 대해 알려면 여주가 자라는 환경에 대해 이해해야 하는데요. 여주는 필리핀처럼 온난하고 습한 기후에서 자라기 때문에 스스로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래야 뜨거운 기후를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몸에 열이 있는 사람이 먹으면 열을 제거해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여주는 열이 많은 사람에게 좋은 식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주는 음인보다는 양인에게 맞는 그런 식품입니다. 그래서 사상체질적으로는 소양인에게 여주를 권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한의원에 태음인 환자분이 오셨었는데 치료를 하던 중 갑자기 식욕이 좀 떨어지고 소화가 안 되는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뭘 드셨는지 여쭤봤더니 여주즙을 먹기 시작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주즙을 한번 끊어보자 라고 얘기를 드렸고, 실제로 여주즙을 끊었더니 다시 식욕이 살아나고 소화 기능이 좋아졌다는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참 신기하죠. 다음으로는 소음인 환자분도 있었는데요. 소음인은 특히 비위기능, 즉 소화기능이 약한 체질입니다. 따라서 음식이 안 맞으면 굉장히 불편할 수가 있는데 이 소음인 환자분이 여주즙을 드시고 나서 속이 쓰려서 굉장히 불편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도 여주즙을 결국 드시지 못하였는데요. 결론적으로 여주는 차가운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체질에 맞지 않게 먹으면 불편한 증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태음인이나 소음인보다는 소양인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돼지감자에 대해 알아볼게요. 돼지감자는 북아메리카처럼 냉온대 지역, 즉 차가운 지역에서 자라기 때문에 스스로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야 차가운 기후를 이겨낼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몸이 찬 사람이 먹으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성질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양인보다는 음인에게 추천드리고요. 특히 태음인 당뇨인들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음인에게 주로 권하는 인삼에 대해 알아볼게요. 인삼은 원기를 보충해주기 때문에 신체가 약하거나 피로감이 심할 때 복용하면 기력이 생기죠. 또한 인삼은 식욕이 없어서 밥을 잘 먹지 못할 때, 구토나 설사가 있을 때 등 소화기능이 약할 때 복용하면 좋은데요.
특이하게도 사상의학에서 소음인 체질의 처방에서만 사용됩니다. 자신이 소음인 체질인데 평소 혈압도 낮은 편이고 기력이 없고 피곤하고 혈액순환도 잘 안되고 소화기능이 약한 경우에 인삼을 먹으면 좋습니다. 여주는 소양인, 돼지감자는 태음인, 마지막으로 인삼은 소음인에게 좋다는 사실은 이제 확인하셨죠? 그런데 자신이 어떤 체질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저희가 직접 체질감별 설문지를 만들었는데요. 이거 만들면서 정말 많이 고민했으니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아래 자세히 보기 또는 고정 상위 댓글에 해당 사이트 링크 주소를 남겼으니 눌러주시고요. 사이트에 들어가면 일 분이 채 걸리지 않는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직접 만든 설문조사인데요. 체중, 땀, 소화, 대변, 목소리 등 총 열 개 질문에 답변하시면 되고요. 답변이 끝나면 다음과 같은 결과지가 나옵니다. 어떠한 체질인지 어떠한 식품이 좋은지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페이지가 나오죠. 좋은 거 혼자만 하지 마시고 다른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드렸으면 하는 마음으로 카카오톡, 페이스북에 공유할 수 있는 아이콘도 넣었으니까요. 공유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자신의 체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체질에 맞는 식품이 무엇인지 잘 확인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체질에 따라 어떻게 치료하는지 어떻게 관리하는지도 궁금하시다고요. 설문조사가 끝나면 마지막에 이름과 그리고 연락처를 남기는 창이 뜰 거예요. 그 창에 이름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작성한 치료법 그리고 관리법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자신의 체질을 감별하고 자신에게 맞는 식품을 꼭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